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미스트롯2 톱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은가은, 별사랑이 결승전 1라운드를 통해 선보인 신곡들로 음원 차트 올큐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미스트롯2 결승 1라운드에서 공개된 별사랑, 김태연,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의 작곡가 미션, 신곡 음원 7곡이 현재 음원 사이트 멜론, 벅스, 지니 등 성인 가요 차트에 진입한 것은 물론 상위권을 섭렵했다. 당시 방송에서는 장장 3개월간의 치열한 결전을 거쳐 톱7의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이 진행됐다. 대한민국 유명 작곡가들의 곡 중 부르고 싶은 곡을 직접 선택, 짧은 시간 안에 완벽하게 소화해내야 하는 극한의 미션에서 톱7은 심금을 울리는 정통 트로트부터 흥이 폭발하는 디스코 트로트까지 선보였다. 마스터 점수의 대국민, 응원투표, 언택트 관객들의 점수가 더해지면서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은가은, 별사랑으로 순위가 뒤바뀌는 또 한 번의 대격동이 펼쳐져 현장을 소름 돋게 했다. 한라봉 보이스 양지은은 지난 결승전 1라운드에서 지니아를 작곡했던 알고 보니 혼수 상태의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절절한 감성으로 선보이며 1위로 등극한데 이어 음원 차트에서 역시 승승장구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이어 붉은 시스루 드레스를 입고 파격적인 변신을 감행했던 홍지윤은 엄마 아리랑, 작곡가 윤명선의 오라로 양지은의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다. 미스트롯 전 시즌을 통틀어 최연소 결승 진출자가 된 김태연 또한 10살 나이다운 귀여운 댄스와 현역 못지않은 폭발적 성량으로 소화해낸 뽕서남북 작곡가의 디스코 트롯 꼭 오세요로 음원 차트줄 세우기에 동참했다. 그 외 고음 여신 은가은의 티키타카, 별사랑의 돋보기, 청학동 소녀 김다현의 인연이라 슬펐노라, 캡사이신 보이스 김의영의 독진개찐도 상위권에 랭크돼 뜨거운 기세를 더했다. TOP7 멤버들의 동영상 조회수 역시 역대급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결승전 1위에 빛나는 파란의 주인공 양지은이 그 강을 건너지 마오로 무려 100만 뷰 돌파를 목전에 둔 후끈한 호응을 터뜨렸던 것. 범접불가 시청률에 이어 폭발적인 영상, 조회수, 그리고 태풍의 눈 음원 차트 올킬까지 트로셔즈 TOP7이 뜨거운 화제성을 몸소 입증해낸 가운데 단 이틀 앞으로 다가온 결승전에 대한 관심이 더욱 치솟고 있다. 제작진은 지난 결승전 1라운드에서 국민들의 힘으로 짜릿한 순위 대격동이 일어나면서 현장마저 충격과 경악에 휩싸였다. 톱7 모두가 절정의 마지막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또 어떤 숨막히는 예측 불허 승부전이 펼쳐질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결정될 영예의 진 탄생을 지켜봐달라고 했다. 결승전 2라운드가 펼쳐지는 최종회는 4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이후 11일에는 미스트롯2 톱7과 준결승 진출자 7명이 뭉친 미스 레인보우가 함께하는 갈라쇼가, 18일에는 미스트롯2의 뒷이야기를 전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된다. 미스트롯2 참가자 6인이 뽕숭아학당에 출연한다. 2일 TV조선 측은 서울경제스타의 미스트롯2에 출연한 6명의 참가자가 뽕숭아학당에 출연하기로 했으며 녹화는 오는 9일 진행된다고 전했다. 방송 일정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6명의 출연자는 확정됐으나 구체적으로 누가 녹화에 참여하는지 윤곽은 잡히지 않았다. 오는 4일 결승전 2라운드를 앞둔 미스트롯2 참가자들은 속속 향후 방송 활동 계획을 세우고 있다. 앞서 준결승 진출자 14인 별사랑, 김태연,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 강혜연, 황우림, 김연지, 허찬미, 마리아 윤태화, 류원정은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갈라쇼 등 출연을 예고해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아울러 뽕숭아학당이 미스트롯2 특별 마스터로 활약했던 미스터트롯 TOP6인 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이라 이들의 호흡도 주목된다. 한편 최종진, 진을 가리는 미스트롯2 결승전은 오는 4일 오후 10시 생방송으로 진행된다. 가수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은가은, 별사랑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2에서 선보인 신곡이 음원 차트를 장악했다. 2월 25일 오후 10시에 방송된 11회에서는 별사랑, 김태연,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 등 톱7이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을 진행했다. 유명 작곡가들의 곡 중 부르고 싶은 곡을 직접 선택, 짧은 시간 안에 소화해내야 하는 이 미션에서 톱7은 정통 트롯부터 디스코 트롯까지 그동안의 이미지를 깨부수는 도전을 했다. 톱7이 선보인 미스트롯2 신곡 미션 전체 음원 7곡이 멜론, 벅스, 지니 등 음원 사이트, 성인 가요 차트 진입은 물론 상위권을 섭렵했다. 결승전 2라운드가 펼쳐지는 최종회는 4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이후 11일에는 미스트롯2 톱7과 준결승 진출자 7명이 뭉친 미스 레인보우가 함께하는 갈라쇼가, 18일에는 미스트롯2의 뒷이야기를 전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된다. 세종시에 사는 김혜영 27 씨가 오는 4일로 예정된 TV조선 미스트롯2 최종 결선에 오르며 정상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다. 특히 지난달 25일 결선에서 부른 독진개 찍는 마스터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으며 흥이 폭발하는 무대를 펼쳤다. 이날 김의영 씨는 최고 점수 100점을 받을 만큼 마스터들과 시청자를 압도했다. 최종 순위 대결을 앞둔 7명은 은가은 1번, 경남, 김다현 2번, 충북, 양지은 3번, 제주, 홍지윤 4번, 경기, 김의영 5번, 세종, 김태연 6번, 전북, 별사랑 7번, 전북 순이다. 어머니 한은선 씨는 세종에 거주하는데 자식한테 부모로서 도움을 못 줘서 안타깝다. 세종의 딸인 이영희를 세종 시민들이 결승전에서 문자 투표로 적극 밀어주면 좋겠다라며 대회가 마무리되면 세종 시민들께 꼭 인사하겠다며 성원을 부탁했다. 미스트롯2 탑7의 공식 응원 색상이 발표됐다. 2일 오후 TV조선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미스트롯2 TOP7 공식 응원 컬러를 공개합니다. 설레는 이 마음, 돌아오는 목요일 마지막 결승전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TV조선 미스트롯2 탑7의 공식 색상이 공개됐다. TV조선에 따르면 탑7의 공식 색상은 양지은, 아쿠아민트, 홍지윤, 다홍, 김다현, 주황, 김태연, 연보라, 김혜영, 레드, 은가은, 골드, 별사랑, 노랑, 이다. 팬들은 공식 색상에 맞춰 콘서트에서 가수들을 응원한다. 하지만 홍지윤과 김의영, 은가은과 별사랑의 색상이 비슷해 팬들 사이에서 말이 나오고 있다. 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 김희재의 공식 색상인 주황색과 김다현의 색상이 겹쳐 김희재 팬덤에서도 항의가 이어지고 있다. 한편 TV조선 미스트롯2는 오는 4월 9일 금에서 11일 일 서울을 시작으로 6월 5일 부산, 6월 19일 대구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한다. 미스트롯2 진선미의 주인공은 오는 3월 4일 목 오후 10시 방송되는 12회에서 결정된다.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줘서 고마워.